100. 하루에 100.
하루에 100. 저도 태어나서 하루에 100만 원 처음 벌어봤거든요.
사장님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사장님 김포점 사장님이신데 저희 그래도 좀 몇 번 종종 뵀었죠.
네. 자주 뵀죠.
네.
제가 자주 찾아와서 귀찮게 많이 해가지고.
아니에요. <laughs> 오늘 어떤 일로 오셨죠?
오늘 아침에 이제 부평 쪽에 작업이 있어서 거기 작업하고 가까워서 유튜브 이제 좀 준비하려고 하거든요. 유튜브 개설하는 거 뭐 어떻게 하는지 좀 배우고 싶어서
이제 드디어 유튜브 하시는 건가요?
해야죠.
채널명 혹시 생각하시는 게 있어요?
<laughs> 채널을 뭐 아직 정하지는 않았는데 그냥 가제로 찐청.
찐청! 왜요? 청바지 연청이네.
이게 <laughs> 제 나름의 의미를 부여하자면 요새 찐이라는 말 많이 쓰잖아요.
<laughs> 아, 그쵸. 찐이야.
찐이야 요 표현을 많이 쓰는데 MZ 감성에 맞게 찐과 청소, 그래서 진짜 청소 약간 이런 의미도 있고, 제 별명이 진이에요.
진이?
진.
왜 진이에요?
그 BTS 진 말고요.
아,
괴짜 가족에 뭐 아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괴짜 가족이란 만화 있는데 거기 그 진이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제 이름 그 별명도 담고 해서 아직 뭐 확정은 아닌데 이렇게.
일단 찐청으로 내가 생각을 하고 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달 9월 10일쯤에 받으셔서 지금 추석 끼고 해서 뭐 딱 정식으로 일하신 게 이제 한 4주차 정도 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그렇죠.
좀 전이랑 많이 다른 게 있나요?
많이 달라졌죠. 많이 달라졌고, 사실 이제 추석 연휴가 뭐 되게 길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는 없었어요.
그렇죠.
되게 잔인하더라고요. <laughs> 죽어 있다가 되게 신기하게 그 이후로 조금 문의 전화가 오고, 뭐 당근, 인스타, 뭐 블로그 보고도 연락을 주시고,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진짜로. 그전에는 아예 그런 유입이 진짜 뭐 일주일에 한번 올까 말까 이랬거든요. 그리고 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제 매출이잖아요.
그렇죠.
그 전에 비해서 그냥 금액으로 말씀드리는 게 나을까요? 대략?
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laughs> 저희 뭐 여쭤보고 싶었는데.
그것밖에 안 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되게 많은 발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략적인 수치로 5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큰 건들이 좀 중간에 있었어요.
자, 매출이 한 500 정도.
500 정도.
월천 요즘에 너무 많이들 하는데 첫째 달에 월 500이면 전 다음 달에 600, 다음 달에 700 이렇게 분명히 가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쵸.
또 사장님이 워낙 성실하게 하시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서 그 매출이 컸던 부분들이 우리 사장님이 제가 업체 청소 많이 나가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네. 업체
몇 건 있어. 업체 건 지금 뭐 오더 주신 거랑 뭐 해가지고 그 중에 제일 컸던 매출이 100이었어요.
100, 하루에 100.
하루에 100. 저도 태어나서 하루에 100만 원 처음 벌어봤거든요.
그쵸, 흔치 않죠, 사실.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진짜. 물론 개고생을 하긴 했는데 근데 진짜 보람이 있어요.
<laughs> 근데 만약에 힘드셨지만 또 똑같은 게 들어왔다.
네. 해야죠.
그죠?
안 할 수 없죠.
100만 원인데.
무조건 해야죠.
그러면 그게 몇 시간 정도 걸리세요? 물론 50만 원짜리랑 100만 원짜리랑 다르겠지만.
어쨌건 나갔던 게 제가 뭐 블로그에도 올려놨어요.
네.
블로그에도 그 작업물 한 거 다 이렇게 올려놨는데 아침 9시에 시작을 해서 점심 못 먹고 풀로 한 8시간?
8시간,
쉬는 시간 없이 끝나니까 5시 되더라고요.
5시. 그러고 한 50, 100 이렇게 갖고 가시고.
100.
100.
네.
아.
이제 다른 업체에 나갔던 것도 사실 이제 뭐 오더 주신 금액은 뭐 그 금액이 아니었는데 이제 제가 이렇게 청소해드리는 모습을 보고서 만족스러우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원래 맡기셨던 거 말고 추가로 또 이제 다른 건수도 이렇게 맡겨주시더라고요. 그날도 하루 해서 50.
50. 네. 그 에피소드 중에 좀 재밌는 거 있잖아요. 업체 청소여서 갔는데 갑자기 전화를 안 받으시고.
전날에 이제 고객님 통화를 했죠. 통화를 해서 이제 저녁에 영업을 하시다 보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습식 청소를 하게 되면 건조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거 때문에 아침 일찍 작업을 원하셨어요. 그럼 7시에 방문을 드리겠다. 그래서 저는 5시에 일어나서 갔죠.
그쵸.
1시간 정도 걸려서 갔는데 한 20분 전에 도착을 했어요.
네.
전화를 드렸는데 전화기가 꺼져 있더라고요.
벌써부터 약간 좀 불안불안한.
<laughs> 이거 뭐지? 계속 전화했는데 전화 계속 꺼져 있어요. 그래서 일단 기다렸죠.
네.
1시간 반 정도 기다렸나?
8시 반까지.
네.
네.
전화가 계속 꺼져 있어요. 문자도 이제 남기고 그랬다가 아, 이거 마냥 또 시간 죽일 수 없다. 그래서 출발을 했죠. 차를 돌려서 이제 집에 가려고 출발을 했는데 출발한 지 5분 만에 극적으로 전화가 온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니 되게 진짜 헛웃음이 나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좋게 말씀드렸어요. 오늘 저녁에 영업 하시는 거 괜찮겠냐?
하셔야 돼.
뭐 괜찮다고 하시니까 아, 그러면은 다시 가겠다. 그래서 뵙고 작업해드렸죠. 그래서 다행히 이제 그분께서 다른 이제 것들도 해주신 거죠.
아, 추가 청소를.
네. 그리고 그날도 이제 또 밥을 못 먹었어요.
아.
이게 뭐 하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밥 먹으면 뭔가 흐름이 끊기는 게 있잖아요.
저도 그런 타입이긴 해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약간 퍼지고 흐름 끊기는 거 싫어해서 다이렉트로 또 쭉 갔죠. 가면서 꼭 밥 사 먹으라고 추가로 또 밥값도, 식비도 주시고.
식비도 되게 좋은 분이었네요. 근데 <laughs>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귀인이었시죠? <laughs>
솔직히 1시간 반 동안 전화를 안 받으시면은 대부분의 사장님들이었으면은 이미 1시간 반도 안 기다리고 30분, 1시간 기다리고 가셨을 거라 생각해요.
네. 네.
근데 사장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도 잘 알고 저희랑 약속했던 부분들 잘 해주시는 거 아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귀인이라고 말할 만한 사람을 만날 수 있었다. 이렇게 좀 진지하게 하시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이런 인연들을 절대 놓치지가 않는데, 여기서 내가 진짜 가볍게 생각하고 50만 원, 100만 원이 누구한테는 크고 누구한테는 작은 돈이지만 이 돈을 저는 다 간절하게 생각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쵸.
특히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청소업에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니까.
그쵸.
근데 그런 분들이라면 사장님처럼 조금 더 내가 열심히 하려고 하고 진지하게 좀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이어서 해냈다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누구여서 했다가 아니라.
<laughs> 아니, 근데 그 1시간 반 기다리는 시간 동안 저는 약간 시간 죽이는 걸 되게 싫어해요.
<laughs> 그쵸.
병적으로 시간 죽이는 걸 되게 싫어해가지고 그날 같은 경우도 1시간 반을 그냥 뭐 시간 죽인 거냐? 그게 아니고 그 1시간 반 동안 그 주변에 명함을 돌리러 다녔어요. 네. 너무 시간이 아까워.
박수를 안 칠 수가 없는데.
너무 시간이 아까워서 놀면 뭐해요.
그쵸. 놀면
그래서 명함 몇 군데 돌리고, 그리고 이제 교육 때 뭐 알려주셨던 거, 뭐 플랫폼에 이제 <clears throat> 홍보하는 법들 알려주잖아요.
네.
뭐 당근에 게시글 올리는 거 사실 그렇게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맘먹으면 5분 10분이죠.
그쵸. 그래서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뭐 그런 거 게시글 하나 또 올리고, 그러면서 뭐 기다리니까 1시간만큼 가더라고요.
저희 입장에서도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업체 청소권은 건수가 큰 만큼 좀 이분들과의 신뢰를 지켜야 우리가 다음에 또 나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사장님처럼 열심히 하시니까 저희가 조금 더 오더를 적극적으로 드리는 부분도 사실 있고, 오늘은 이제 짧게 인터뷰는 한 이 정도로 하고, 아직 생기지 않은 채널이지만 찐청 가재 찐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린다고 <laughs> 부탁드립니다.
네. 그쵸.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everybody just do your thing.